네, 안녕하세요. 스톰입니다. 자, 지금 2.5억 지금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독간 더블 축제가 열렸습니다. 지금 이제 계열을 보니까 이번에도 초극, 초리더, 극리더, 원래는 로제만 이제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손오공 베지터로 이제 갈려서 나왔는 것 같네요. 보면은 라인은 어차피 저는 초로 돌릴 거라서 극은 안 돌릴 겁니다. 이제 초만 300개로 도전해 볼 건데, 스카우터를 한번 확인해 보면 50 민첩, 오랜만에 민첩 속성이 나와서 고마운 것 같아요. 지금 민첩 구슬이 엄청 넘쳐나거든요 지금. 지능도 나오면 좋고, 지금 함정 캐릭이 몇 개 있는데, 오지터, 이 함정 캐릭이에요. 저 벌써 무지개거든요. 지금 무식 나오면 좋고, 기간 나오면 더 좋고, 갓 베지트, 노, 이 다 신의 경지 덱이기 때문에, 요 손오공도 이 신의 경지 덱이기 때문에, 신의 경지 덱이 엄청 강해질 수 있죠. 50도 나오면 좋고, 지금 함정 카드가 몇 개 있어요. 이 50도 개항권도 제가 벌써 있기 때문에 사이언 이거 나와도 좋고. 자, 그래서 3개로 초속성. 만약에 민첩 손오공이 3개 나와주면 극속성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을 잤다가 지금 일어나가지고 목소리가 상태가 영 별로긴 한데, 일단은 빨리 뽑고 싶어서 녹화를 해봤습니다. 자, 빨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무치는 아니야. <laughs> 야무치는 아니야. 어? 3? 이거 잡스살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잡스살이야.
어? 베지트 나왔다. 오호, 올해가 넘버원다. 이거 그러니까 베지트다. 어? 베지트다! 아, 예, 뭐, 오케이, 오케이. 뭐, 중복 안 나왔으니까. 다행이죠. 오케이, 오케이. 뭐, 오버는 왜 이래, 왜 이래 잘 나와? 아들이라고 잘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극이 무지개. 좋아요. 아, 너 나오지 마. 좋아. 극이 무지개. 극이 무지개에다가 3까지 나와줬네. 오케이. 민첩만 나와주면 돼. 제가 듣기로는 베지트 그냥 갓 베지트 말고 그냥 베지트는 이제 페스케 확정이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등에 업은 사탄 등에 업은 그거 나오면 뭔가 또 나온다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우. <laughs> 예, 예. 중복이고요. 예, 예. 무료! 중복은 싫어가 아니라 뭐 나왔으니 뭐 어쩔 수 없죠. 아, 역시 무료인가? 이렇게 아무것 렙업 하라고 뭐 손오공 주긴 주는데 정작 나와야 뭘 주지. 어? 정작 뭐 나와야 뭐 내가 PSR 업을 해주지. SR만 잔뜩 나와주면 왜 어떡해? 응? 응? 엄청 잘 나오긴 잘 나오네. 랩업 시키라고 하는 건 나도 알겠는데, 뭐 떠야 내가 레벨업을 시켜주지. 하나라도 뜨라고. 아이, 많이도 안 맞는다. 하나만 뜨면 되지 뭐.
아, 오아레다는데 2.5억 뽑기, 티켓 뽑기 해봤는데 오아레다는 좀 별로 안 좋았던 기억이 나요. 아, 이치가 바치가다. 그게 제일 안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손오공 체력. 베지트 안 나오고 이렇게 깨지고 이러는 거면 이 잡스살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손오공, 그 손오공 아니더라도 이 손오공이 또 나와줬네 또. 베지터가 나와야 된다니까? 이게 또 이 페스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냥 SSR, 잡 SSR 같아요. 그죠? 정확해. 두 번 남았네. 아, 무료 뽑기 하나 있구나. 꽝꽝꽝. 아, 드디어 그분이 오셨네요. 이치가 빠치가다. 그분이 오셨어. 그렇죠? 이치가 바치가는 별로 안 좋다니까? 어? 베지터가 나와주셨는데, 아, 예, 뭐, 네, 뭐, 예, 뭐, 니는 벌써 무지개인다. 자, 뭐야. 이게 무료 뽑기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착각했네. 자, 마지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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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야이씨, 베지터가 나와야지. 어우, 마지막에 무슨 빠치카야. 잡스살이라니까. 응. 이 극과 극을 달리는 것 같아. 내가 생각했는데 제 기준으로 이치카 바치카란 손오공 발음이 나오면 별로 안 좋았어. 금가슴 벌써 무지개라고. 자, 이렇게 해서 300개 뽑기해봤는데 역시 뽑기는 뽑기죠. 역시 안 나올 때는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뽑기 완료했고, 어차피 그래도 제가 지금 다행인 것은 봐보자. 선수. 제가 신의 경지도 먹었고요. 신의 경지도 먹었고, 350도 지금 먹었기 때문에 350이 이제 상하, 뭐지? 우하라고 해야 되나? 우하, 상하, 상, 해야 되나? 어쨌든 두 개 뚫어져 있거든요. 아니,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지금. 또 지금 이제 세 개 뚫어졌고, 이제 극이 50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지개가 됐어요. 그걸로 전 만족합니다. 만족하고, 스살도 그래도 그럭저럭 좀 떴네요. 쓰진 않더라도 손오공도 먹었고. 자, 이렇게 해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 이제 뽑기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